예, 사실은 뭐 그 마치 군대라도 간 것처럼 가지려고 가진 건 아니고요. 예, 사실은 열심히 작품을 찾고 있었습니다.
그죠, 좋은 작품을.
예, 그러다가 이렇게 눈물의 여왕 만나게 돼서 또 눈물의 여왕에서 이 백현우라는 캐릭터가 제가 또 이렇게 부부 역할을 또 해본 게 이번이 또 처음이기도 하고, 그리고 이제 <laughs> 네, 백현우식, 또 뭐 혹은 김수현식 그 처가살이를 한번 뭐 경험해보고 또 표현해보고 싶기도 했고, 그리고 이제 이 캐릭터가 갖고 있는 이제 여러 가지 매력들이 있는데 그 중에 이제 뭐 어떤 섬세함이라던가 또 스마트함이라던가 또 그 안에 또 어떤 찌질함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한번 재밌게 버무려서 또 한번 울리고 웃기고 해보고 싶었습니다.
아직까지도 이 도민준한테 빠져있는 사람들이 있거든요. 예, 10년이 넘었지만 <laughs> 자, 도민준에서 백현우가 됐는데 어떤 매력이 있나요? 백현우. 내가 하고 싶은 그 매력 뭐였나요?
예, 방금 제가 그 말씀드린 백현우의 그 매력들을 제 것으로 만들고 싶었습니다.
지금 얘기하셨던. 아, 이제 더욱더 다채로워진 김수현 씨를 볼 수 있는 거군요. 예.